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삼천당제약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음봉이라 적응이 안 되네요. 네, 오랜만에 음봉이라 적응이 안 되는데 오늘 음봉을 준 이유는 명확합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 음봉을 준 이유는요, 아주 명확해요. 네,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부분을 꼭 잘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알고 있고 기다리고 있고 아기다리고 고기다리던 그 이슈가 뭐다? 9월 6일에서 9월 7일, 오늘이죠? 오늘 뭡니까? 실사에 이틀이 걸린다. 실사에 이틀이 걸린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맞습니까? 네, 실사에 이틀이 걸린다. 얘기가 나왔는데 포인트가 뭐예요? 실사에 이틀 걸린다. 그러면은 오늘 어느 정도 아직까지는 그 어떤 얘기도 지금 나와주지 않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해요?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한다? 혹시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혹시 이거 실사했는데 나가리 된 거 아니야? 와 같은 어떤 심리? 불안 심리가 지금 작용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제가 보기엔 그냥 어떻게 보면 좀 자연스러운, 뭐 그럴 수 있는 정도. 왜? 일정이 정해져 있는 종목이 그 일정에 나와줘야 되는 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사람들의 어떤 심리가 생긴다? 불안한 거예요. 이거 얘기 왜 안 나오지? 이거 얘기 나와야 되는 게 맞는데 혹시 뭐 어그러진 건가? 아, 실사하다 싸웠나? 그런 생각이 오늘 주가에 반영이 된 거죠. 장중에 아무 얘기가 없었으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이게 공식적으로 오피셜을 내야만 하는 공시인지 아니면 그냥 언제든지 그냥 지들이 알아서 내고 싶어 하는 때 내야 하는 건지, 아니면 오피셜은 아니지만 회사에서 주주들을 위해서 내주는 건지, 제가 이 부분을 이번 주에 계속 말씀드렸었죠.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아직까지 지금 5시 50분이거든요. 5시 48분 넘어가는 시간인데 이때까지 얘기가 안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안 나온 거예요. 그냥 아직. 그 누구도 지금 얘기를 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장이 끝나기 전에 사람들이 어떤 심리가 생기는 거야. 아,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거. 아, 일단 좀 팔아봐야겠다. 팔아놔야겠다. 수익 일단 챙겨놔야겠다. 그리고 하나 더. 그리고 하나 더. 여기는 어느 구간? 지지와 저항이 맞물리는 굉장히 변곡점을 심하게 보여줄 수 있는 구간. 네. 굉장히 변곡점을 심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구간임에 틀림이 없다. 그러니 위에서 떨어지는 물량도 받아내야 돼. 받아내려고 하니까 또 오늘 발표가 나와야 되는데 발표도 안 나와. 불안해 죽겠어. 장은 끝나가. 오후장 들어서는데 아직도 얘기도 안 나와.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예요? 일단은 조금은 챙기거나 일단은 조금 던지고 다시 보자 라는 심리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겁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네. 근데 지금 명확하게 기다 아니다가 나왔다 안 나왔다? 기다 아니다가 안 나왔어요. 네. 기다 아니다가 안 나왔습니다. 명확하게 이게 된 거다 안 된 거다, 실사가 끝났다라고만 해줬어도, 실사가 끝났다라고만 해줬어도 사람들이 뭔가 매도하면서 마무리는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어쨌든 간에 사람들이 매도를 하면서 마무리를 한 게 팩트다. 이거는 단순히 불안 심리에 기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어그러졌다는 악재예요. 어그러졌다라고 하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튀는 게 맞다. 왜? 지금 어떻게 보면 제일 큰 이슈인데, 삼천당제약 갖고 있는 제일 큰 이슈인데 이거 어그러졌다라고 하면 그거는 뭐 걸음아 나 살려라, 내가 먼저 팔아야지, 이게 맞고, 근데 지금은 뭐 아직 나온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지켜보는 게 맞다. 아니면 뭐 제 영상 끝나고 영상 업로드 했는데 뭐 실사 끝났다, 잘 마무리했다, 비타 500 한 잔씩 마시고 집에 갔다 라고 해버리면 또 내일 얘기는 달라지겠죠. 근데 가격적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지켜줄 구간은 일단은 지켜줬습니다. 기다 아니다? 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한 건 없고, 우리가 계속적으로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린 아니다, 어그러졌다, 비타 500 먹다가 밥상 엎었다, 지금 비타 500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냐, 지금 실사 똑바로 너네 준비한 거 맞냐, 이래버리면은 이제 어그러진 거고, 그건 별다른 거 없이 오로나민C 먹고 집에 가서 우리 실사 이제 완료했고 요거 이제 좀 검토해 보겠습니다 라고 했으면 우리의 관점 그대로 유지를 해 가는 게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바뀐 거 없고요. 갑자기 스탠스 전환해가지고 음봉 하나 나왔다고 여러분 이거 튀어야 되는데요? 라고 말한 것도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뭘 어떻게 움직이거나 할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딱히 오늘 판단을 내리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거예요. 판단을 내리기 굉장히 어려웠을 겁니다. 이걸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얘기 나온다고 했는데 얘기도 안 나오고 도대체 뭐지? 아마 이 생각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고 아, 일단은 오늘은 뭐 어쩔 수 없었구나, 오늘은 그냥 그런 거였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삼천당제약 영상입니다. 삼천당제약 영상 댓글에 채널 링크 남겨놨어요. 무료 종목 신청이라고 있는데 무료 종목 아니죠. VIP 종목 드릴 겁니다. VIP 종목 드리고 네 종목을 저희가 공식적으로 VIP 분들과 여러분들에게 동일한 매수가, 동일한 매도가, 동일한 종목으로 안내를 드릴 거예요. 근데 만약에 혹여나 삼천당제약 주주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한 5분 정도가 나 무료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5명이 넘어간다 하면은 5명이 넘어갔으면 네 종목이 아니라 다섯 종목이 될 수도 있겠죠. 네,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해주실수록 저희는 더 많은, 더 좋은 종목들로 인사를 드릴 예정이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 무료 종목 신청 많이 해주시고 저는 또 내일 다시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